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게 하셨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들에 관한 이야기를 엮는 작업에 많은 이가 손을 대었습니다. 처음부터 목격자로서 말씀의 종이 된 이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것을 그대로 엮은 것입니다. 존귀하신 테오필로스님, 이 모든 일을 처음부터 자세히 살펴본 저도 귀하께 순서대로 적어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는 귀하께서 배우신 것들이 진실임을 알게 해드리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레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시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은요1830 교회 여러분들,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부활로 죄와 죽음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우리에게 다시 자녀된 그 자녀됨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가 씻기고 용서한 이 거룩한 날을 주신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정말로 세상이 완성되고 원래 모습으로 주님께서 원래 주신 모습으로 회복되는 날, 그리고 주님의 부활로서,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로서 우리의 죄가 용서되고 우리가 깨끗해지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날, 이 날을 정말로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정말로 우리 모두 서로에 대해서 서로를 보면서 정말 주님 앞에 깨끗해지고 주님의 부활의 그 승리로 우리에게 구원이 은총이 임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 가지면서 서로에게 축하의 인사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이 미사를 봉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우리 모두 거룩하시고 아름다우시고 또 우리 사랑 지극하신 주님께 찬미와 영광 드립시다. 주님 찬미합니다. 자, 오늘 복음 말씀은요. 처음에 루카복음 1장 1절의 말씀, 1절부터 4절의 그 첫 시작 부분 말씀이 시작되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공생활을 시작하시는 것으로 우리 그 연중제 3주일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중제 3주일을 보니까 하느님 말씀주일로 이렇게 해서 보내고 있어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연중제 3주일을 하나님 말씀주일로 선언하시면서 이게 2019년 9월 30일에 이었는데요. 하느님의 백성이 주님의 말씀인 성경을 더욱더 경건하고 친숙하게 대하고 또 하느님의 말씀의 거행과 성찰과 전파를 위해서 이날을 봉헌하면서 장엄하게 지내기를 권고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2019년 9월 30일이었고 그 이후로 하느님 말씀 주일로 연중제 3주일을 보내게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오늘 복음 말씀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나자렛 회당에 들어가시어 당신의 고향이신 회당에서 예언서지요. 이사야 예언서 61장 1절의 말씀이에요. 예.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그리고 사람들을 보시고 말씀하셨죠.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 참 저는 이 마지막 이 구절이요. 참 정말로 우리가 깊이 묵상해 봐야 할 포인트인데 일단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죠. 그래요. 특별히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이 복음에서 나자렛 회당에 가서 이사야서 61장 1절 말씀을 펴서 읽으셨습니다. 예. 왜냐면요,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생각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부의 메시지를 전해주신 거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3년간의 여정이 어떤 삶인가를 선포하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예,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뭐 이 가난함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참 신기하게도 이 복음 안에서 진짜 가난한 이들, 성경에서 하나님의 눈에 가난한 이들은 다른 것이 아니라요, 정말로 내가 가난하고 없음을 알고서 하느님을 찾는 겸손한 마음을 지닌 자예요. 예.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물질적으로 가난해도 내 마음 안에 욕심과 교만과 혹은 이 세상에 대한 원망, 저들이 잘 사는 건 뭔가 잘못됐고 부정과 부패에 의해서 나는 거의 이 사회적 피해자야 하는 어떤 복수심이라던가 어떤 우울한 마음이라던가 부정적인 마음 안에서 어떤 다른 것으로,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서 나는 꼭 성공해서 잘 살아야 돼 라고 하면서 세상을 원망하고 저주하고 하는 그 마음으로 가득 차서 가난한 사람이라면 그건 어떤 의미에선 가난한 게 아니에요. 예, 마음 안에 어떤 부정적이고 깨끗하지 않은 마음으로 다른 것이 가득 차 있는 또 다른 의미의 뭔가 차 있는 사람이에요. 그걸 부자라 할 수 없겠지만. 그래서 이 성경 말씀 안에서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 복음이 전해진다는 건 뭐냐 하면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비천한 마음을 지닌 자들. 그럴 때 그 기쁜 소식이 기쁜 소식으로 들어와서 해방이 되고 그 빛이 들어가서 깨달음이 오고 변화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미움, 상처, 또 어떤 아픔들, 또 내가 하다못해 물질적으로 가난한 이유가 이 사회가 부패하고 타락하고 나 같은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잘 살 수 없는 구조야. 저들을 미움의 대상이 있고 몰아내야 하는 대상이 있고 내가 짓밟고 올라서야 하는 대상이 있어서 그들에 대한 미움과 경쟁심과 이런 걸로 차 있는 사람이라면 물질적인 가난으로 인해서 하다못해 예. 그런 이들의 마음에 어떤 작업이 먼저 이루어져야 할까요? 다른 것으로 차서 다른 것으로 부유해져 있는 그 마음을 다 허물어서 주님 앞에 비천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그런 진정한 가난한 자가 되게 하는 작업부터 해야겠죠. 그러면서 주님은 그들에게 복음의 그 진리가 정말 참 생명, 참빛, 그리고 내 안에 그 빛이 들어갔을 때 정말 그 어떤 것으로 대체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평화와 온유함과, 그래서 바꿀 수 없는 그 어느 것으로 대체가 안 되는 천상의 기쁨과 평화와 은혜들, 그것들로 채워져야 쳐서 진정한 부자가 되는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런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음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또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보내며, 그러니까 정말 이 잡혀간 이들, 저는요 그런 묵상을 해요. 우리가 이게 어떤 육적인 의미보다 영적으로 정말, 죄에 내 마음이 뺏겨서 죄의 노예가 되어서, 정말 죄의 노예로 사서 정말 잡혀있는 이들, 어둠의 세력에 어둠에 잡혀있는 이들, 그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복음을 듣고 해방되고 그 죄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상처와 아픔의 사슬을 끊어버리는, 예. 그런 은총, 그런 은혜, 그럼으로써 은혜의 날을 맞이하는 일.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를 위해서 오셨어요. 예. 또 눈먼 이를 다시 보게 하시고, 맞아요. 우리가 살면서 내가 장님인 줄 모르고 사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무엇이 옳은지, 어디서부터 내가 어두워지고 눈이 멀게 되었는지 모른 채 진리의 길이 아닌 그릇됨의 길을 걸으면서 엉망이 되고 아픔을 겪고, 그리고 이 아픔을 왜 겪는지 모르면서 어두운 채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님께서는 복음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면서 그들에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분, 유일한 길이며 유일한 정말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문이신 그분이 문을 여시어 당신의 품으로 당신께서 다시 이끌어 주시고, 그럼으로써 이들이 자유를 얻기, 눈이 밝아져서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되는, 그 일을 예수님께서 하러 오신 거예요. 또 억압받는 이를 해방시켜 보내며 이 세상의 고통과 고난 이런 것들에 짓눌려서 정말 마음의 상처로 억눌려 있고 마음의 감정이 억눌려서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복음 말씀은 새로운 힘이 되어서 그들이 이 세상에서 겪는 고통과 문제들에 억눌린 사람들이 아니라 그 문제를 다 뛰어넘고 이제는 다른 짐을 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튼튼히 지고 가는, 그래서 참된 억압에서 이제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님의 십자가를 지는, 억압받는 종이 아니라 십자가를 짊어지고 억압받는 일을 함께 해방시키는 존재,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런 영혼으로 막 바꾸기 위해서 오셔서 주님의 일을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고요. 바로 그렇게 변화되는 우리들이 맞이하는 날이 은혜로운 해라는 거죠. 예. 오늘 복음은 바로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하세요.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 이 말씀 선포하시면서 그냥 멋지게 엔딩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예수님께서 앞으로 공생활을 하시면서 이루실 일에 대한, 실제로 이렇게 살아가실 것에 대한 선포인 거예요. 즉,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갈 것이기에 선포하시는, 세상에 선포하신 복음의 선포이자 이 세상에 대해서 구원의, 당신의 그 성부께서 주신 그 구원의 사업을 하시기 위한 선포라는 거죠. 즉, 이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사시겠다는 얘기예요. 죄인들을 직접 만나고 고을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아픈 이들이 있으면은 그들을 해방시키고 치유받아야 할 일이 있으면 그들을 치유시키고 악에 묶여있고 죄에 묶여있어서 노예가 되어 있는 이들은 눈이 띄게 해주고, 이런 수많은 정말 하나님 나라가 사람들 마음 안에 임하는, 영혼에 들어가는 그 일을 하신다는 거죠. 찾아다니면서. 그리고 그 일의 마지막 완성은 모든 사람이 그렇게 돼서 예수님을 막 떠받들고 예수님이 막 하던 정말 궁궐에 들어가셔서 왕이 되어서 왕관을 쓰고 이게 아니에요. 우리의 병고, 우리의 눈먼, 이 모든 걸요 당신께서 다 받아지셔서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정말로 가장 어리석어 보이는 죽음, 가장 허무해 보이기 짝이 없는 그 십자가상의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그것이 하이라이트예요. 이 일의 하이라이트. 하느님의 이 구원의 사업의 이 구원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십자가의 여정인 거죠. 오늘 그거에 대한 선언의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예요. 그리고 이제는 그 선언을 받고 빛을 받아서 살아가야 되는 이들 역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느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이 이 말씀을 선포하시고 걸었던 길을 우리 역시 똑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로운 해가 하루로 끝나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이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매일매일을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순종하며 복음을 전하고 가난한 이들과 교제하고 고통받는 이들과 교제하고 마귀가 들려서 고통받는 이들을 풀어주시고 병고에 시달린 이들을 치유해 주시고 하셨듯이 우리 역시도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아픈 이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들을 돕고 또 아프고 병든 이가 있으면 그를 섬기면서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우리 역시 주님의 구원의 통로가 될 때 주님께서는 치유할 사람은 치유가 되게 하시고 그 영과 육과 혼을 그리고 정말로 깨끗하지 못해서 죄의 노예가 되던 사람들은 우리의 그 섬김과 노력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이어받아 함으로써 어떻게 되느냐? 그 사람이 어둠에서 해방이 되어서 정말로 자유를 얻고 살아가는 영혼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 일을 이제 예수님에 이어서 해야 하는 여정으로 초대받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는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의 삶은 예수님이 그렇게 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우리 신자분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꾸 구분을 지어요. 예수님은 특별해, 나는 그냥 일반 신자. 나는 그래서 나는 내 자리에서 내 거 추구하면서 내 문제 있으면 하나님한테 그때그때 말씀드리고 내 이 문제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잘 해결되게, 그 잘 해결되게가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내 기분이 충족되게 해결되는 걸 잘 해결되게 해달라고 하면서 기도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거 내 거 구분 지어놓고 하나님한테 침범하지 말라 그래요. 오지 말라 그래요. 나는 내 자아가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잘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건들지 말면서 당신은 이렇게 구분을 지어놔요. 난 당신 믿을 텐데 난 내 방식대로 믿을 테니까 우리 선 긋고 여긴 넘어오기 없어요, 예수님. 당신처럼 자꾸 나 하라고 하지 마세요. 적당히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당신은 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선을 긋고 지금 하면서 이렇게 되면 이 말씀이 너희가 듣는 데서 이루어졌다는 말씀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거꾸로 아, 예수님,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일들, 이런 문제들, 내가 잘 해결됐으면 하는 것들이 지금 내가 고집부리고 있는 거군요. 내 자아가 당신을 안 따라가려고 그러고 당신을 거부하고 있는 거로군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난한 이가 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잡혀간 이가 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지금 눈먼 이가 되어 있는, 제가 지금 억압받는 상태로 있는데 내가 그걸 모르고 있군요, 주님. 빨리 이거를 벗어던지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해서 내가 죽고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내가 죽고 내가 그러려고 세례 받았으니 그 세례의 의미대로 나는 세상에 대해 죽고 주님 안에서 정말 십자가의 그 은혜를 받아 그 여정을 따라가고, 그럼으로써 주님의 은혜로운 해가 계속 계속 매일매일 이어지게 해야겠군요, 주님. 이것이 바로 오늘 복음의 의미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예수님의 경계를 그어요. 당신은 특별한 분, 하나님의 아들, 그렇게 구원하려고 했으니까 당신은 그걸 하는 거고 나는 당신급이 아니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살고 내 거 지키면서 내 마음 만족하고 하면서 이렇게 선을 긋고 할 때 우리 삶이 평화가 있을 것 같지만 바로 그런 것들이 우리를 가난하게, 우리를 정말로 가난한 자에서 자꾸 뭔가 다른 엉뚱한 것으로 채워져 있는 자, 그리고 잡혀있는 자, 묶여있는 자, 장님의 상태로 만든다는 거죠. 예. 오늘 복음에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고린토, 오늘 제2독서 말씀, 고린토 전서 12장 12절부터 30절 이 말씀에서 왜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 공동체에 당신의 아드님을 세상에서 승천하게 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셔서 그 성령의 은사들로 하여 통해서 많은 지체들이 서로가 서로, 이 교회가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으로 섬기고 보살피면서 교회의 공동체를 이루시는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왜 하나님의 은사가 있는 것인지, 이 은사는 우리가 무슨 능력치가 아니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은사에 대해서 아예 그냥 거부하거나 두 종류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 거부감 갖고 거부하거나 저런 거 하는 사람 보면 이상해, 신비주의야, 이상해. 막 예언한다 그러고 뭐 한다 그러면 막 가서 막 제 아들이 이번에 대학 붙을까요 하면서 뭔가 무당처럼 막 행동하고 또 하면서 또 어떤 뭐 들리는 소문에 어떤 사람은 막 기도해주고 예언해주고 하면서 막 돈 받고. 이게 다 예수님과 성꾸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것들도 다 사유화해가지고 내 것처럼 여기면서 하니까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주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오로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야 되고 또 주님께서 허락하실 때만 사용해야 되는데 영적인 것까지도 다 사유화해서 내 것으로 여겨서 무당이 되어버리고 나중에는 자기가 얼마나 어두워진지 모른 채로 하나님의 은사를 가지고 정말 주님의 종이 아니라 어둠의 세력의 종이 되어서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럼 더 이상 그거는 주님의 것이 아니죠. 예. 어쨌든 좀 얘기가 좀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아예 그냥 완전히 눈 감고 말만 나오면 그거 잘못된 거야 하면서 도끼눈 뜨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런 은사가 어디 있어 라고 하면 성경에 이렇게 있어도 아예 받아들이지조차 않고 그냥 그렇게 크게 두 부류인 것 같아요. 예, 보면은. 근데 어쨌든 하나님이 은사와 능력을 주신 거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못 이해하면요, 예수님 바라볼 때 그런 막 예수님이 구마하시고 치유하시고 한 이런 것만 바라보는 사람들. 하나님, 그거는 그때 만난 그 영혼에게 필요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하는 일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에서 흘러나오는 것들이에요. 예. 하지만 마지막 종점은 뭐예요? 그의 죄도 그의 병고도 다 당신이 안아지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상에서 이 세상을 다 깨끗하게 하신 거. 예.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사랑해서 또 이웃을 사랑해서 온전히 자기 자신을 죽는 그 십자가의 여정, 내가 죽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는 그 십자가의 여정, 여기에 방점이 찍혀져 있어야 되고 이 관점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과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주신 은사들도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오늘 독서 말씀에 분명히 나오죠. 예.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세우신 이들은 첫째가 사도들이고 둘째가 예언자들이며 셋째가 교사들입니다. 그 다음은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들, 그 다음은 병을 고치는 은사, 도와주는 은사, 지도하는 은사, 여러 가지 신령한 언어를 말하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사도일 수 없지 않습니까? 모두가 예언자일 수 없지 않습니까? 모두가 교사일 수 없지 않습니까? 모두가 기적을 일으킬 수 없지 않습니까? 모두 병을 고치는 은사를 가질 수 없지 않습니까? 모두 신령한 언어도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예. 이 말씀들은 결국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나가서 정말로 가난하며 영적으로 허덕이는 이들, 아픈 이들, 또 억압받는 이들, 정말 잡혀서 포로로 있는 이들, 이들에게 어둠에서 빛으로, 그릇됨에서 진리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미움에서 사랑으로, 무관심에서 사랑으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체험할 수 있고 주님의 은혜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야 함을 알려주고 있고 또 이런 과정에서 쓰여지는 하나님의 통로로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들이 이런 은사들이라는 거, 또 은사받은 이들이라는 거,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알면서 정말 우리 교회 각자 각자가 정말로 예수님 안에서 추구하고 바라봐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우리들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많은 고린토 전서의 12장의 말씀에 이 많은 은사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예수님을 죽기까지 사랑하는 그 십자가의 여정을 사랑하여 따라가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우도가 되어 못 박혀서 함께 죽고 사는 그 사랑을 나누는 우리들의 참된 믿음, 그 믿음을 지닐 수 있는 은혜를 이 미사 중에 구하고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살고 있으니 이제는 그 거저받은 주님의 은혜로운 해의 은혜를 다른 이웃들에게 나눠주어서 해방과 자유를 주고 참다운 기쁨과 참다운 평화와 참다운 사랑을 전달해주는 전달자가 되도록, 그래서 함께 은혜로운 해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은총을 추구하면서 이 미사 봉헌합시다. 아멘.